안녕하세요. 천안 아저씨예요. 이미 몇 번 얘기했던 건데 봄만 되면은 어깨가 삐뚤어진 것 같다고 그렇게 찾아오시는 분들이 많다고 했죠. 오늘은 그 반대로 하체, 골반이 삐뚤어진 것 같다, 뭔가 좀 안 맞는 것 같아, 뭔가 좀 이상해. 하필이면 봄에, 하필이면 봄에 한쪽 팔이나 어깨에만 힘이 떨어지고 흔들리고 안정적이지 못하고 소리가 나고 이러는 걸 보니까 내가 몸이 삐뚤어진 것 같다, 상체가 삐뚤어진 것 같다라고 말씀하시는 분들은 거의 대부분이 운동 부족이라고 했어요. 여름은 다가오고 있고 마음은 급하고 일단 본인의 상체 근력에 맞지 않게 과도하게 무게를 치는 거죠. 일단 갑바부터 키워야지 나시를 입을 수 있으니까. 근데 그 반면에 하필이면 봄에 골반이 삐뚤어졌다고 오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분들도 역시 여름을 대비해서 갑자기 운동을 시작하다 보니까 뭔가 이상해. 근데 골반은 상체랑 조금 달라요. 봄에 하체 운동을 시작하기로 결심한 분들이 갑자기 그냥 어마어마한 무게를 쳐가면서 그렇게 하체를 하는 분들은 없죠. 상체는 자기 힘 되는 대로 최대한 맥시멈으로 벤치프레스를 하고 있는데, 근데 하체는 아니에요. 하체를 그렇게 무게를 치는 분들은 되게 그들이나 그렇게 하고 있죠. 일반인들은 그렇게 안 해요. 시작할 때 보통은 그냥 가볍게 자기 체중을 이용한 스쿼트나 런지 뭐 그런 정도잖아요. 근데 스쿼트를 하다 보니까 뭔가 이상해. 런지를 하다 보니까 뭔가 안 맞아. 이상한 느낌이 있거든. 본인만 느낄 수 있는 그 이상한 느낌이 있거든. 물론 다리 근육이 워낙에 없었던 분들은 스쿼트 한 두 번 하면은 다리가 달달 떨려요. 다시. 한 번 더. 근육이 없거든. 근데 그게 아니라 근력은 좀 되는 것 같긴 하는데 이상하게 앉았다 일어날 때 보면은 아, 뭔가 이상해. 그냥 여름 대비 해가지고서 살이나 좀 빼볼까 해가지고 한번 앉았다 일어났다 이런 걸 몇 번 해봤는데, 그런데 그렇게 운동을 한다는 생각을 하면서 스쿼트를 할 때는 자기 다리에 대한 감각을 좀 예민하게 좀 느끼고 있잖아요. 뭐 스쿼트란 게 별게 있나, 그냥 앉았다 일어났다 뭐 평상시에 하는 거 그런 거니까 그렇게 생각을 했겠지만, 평상시에 앉았다 일어났고 막 이럴 때는 자기 다리의 느낌을 느끼나 그거를? 쪼그려 앉았다 일어날 때 그런 일을 할 때 나의 무릎은 어느 위치에 있고 내 엉덩이는 어디까지 내려가 있고 내 허벅지의 조임은 어떻고 이거 느껴요 그거를? 모르잖아요 그냥. 근데 스쿼트라는 게 하체 운동이긴 하지만 전신에 있는 지방을 연소시키는 데에는 유산소 운동이나 마찬가지로 굉장히 훌륭한 운동이다, 그런 얘기를 들었으니까 아, 별거 아닌 것 같아가지고 그래서 한번 해보는 건데, 근데 뭔가 이상해.
앉았다 일어나는데 살짝 기울어지는 것 같기도 하고, 한쪽 엉덩이가 더 밑으로 내려가는 느낌도 살짝 나는 것 같기도 하고, 올라갈 때 보니까 허벅지가 오른쪽만 자꾸 안쪽으로 당기는 힘이 생기는 것 같기도 하고, 굽힐 때 보니까 오른쪽 무릎만 아주 미묘하게 살짝 좀 덜 구부러지는 그런 느낌. 남들이 봐서는 괜찮다고 하는데 나만 느낄 수 있는 거, 그런 이상한 느낌이 있단 말이에요. 아, 이게 내가 오랜만에 운동을 하는 거니까 그래서 근육이 부족해가지고 그런가 보다 하는데 해도 해도 이상해. 그게 일반적으로는 상체와 달리 봄철의 하체 운동은 그렇게 무리하지 않는다고요. 그냥 내 체중 가지고 하는데 뭘 그렇게 무리가 되겠어. 자기의 근육의 느낌을 민감하게 느껴가면서 움직임을 해본 적이 없어서 그래요. 원래도 그랬을 확률이 높아요. 전에 국대 출신 트레이너 분이라고 오셔가지고서 그때 얘기를 하다 보니까 그런 얘기를 나눈 적이 있었거든. 그분도 이제 체형에 관련된 얘기를 하다가 나왔는데, 그분 얘기는 또 굉장히 다른 얘기를 하긴 하는데 납득할 수 있어요. 어차피 그냥 양쪽 다 무시하고 죽어라 하면 된대요. 극한까지 한계까지 그렇게 하체를 조져놓으면은 근육이 다시 생성되면서 다 재분배 된대. 어차피 그 운동에 맞춰가지고서 해당되는 근육이 전부 다 다시 밸런스를 잡기 때문에 어차피 맞춰지게 돼 있대. 정말 극한으로 할 수만 있다면은 납득 가능하기도 해요. 그럴 수도 있을 것 같아. 물론 실험은 해봐야겠지만 그분도 많이 해봤으니까, 많이 교육해봤으니까 그런 얘기를 하는 거겠죠. 물론 대상은 그분들이겠죠. 일반인들이 아니라. 근데 저로서는 그런 권장을 하기가 쉽지 않아요. 왜냐면은 저는 일단 운동에 대해서 그렇게 근육을 키우는 거에 대해서 정규 교육을 받은 적이 없어요. 실제로 그런 면에 대해서 나라에서 인정하는 정규 교육이 있는지는 잘 모르겠는데, 딱 봐도 운동 좋아하게 생기지 않았잖아요. 잘 몰라요, 그런 거. 그래서 PT 트레이너라면은 그런 말을 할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저는 그런 얘기를 할 수 없어요. 그렇게 하체에 뭔가 좀 미묘한 불균형이나 미묘한 느낌 차이, 뭐라고 딱 설명하기는 힘들고 자기만 느낄 수 있는 그런 이상한 점을 느꼈을 때 제가 할 수 있는 거는 이런 거예요.
그것만 집어넣으면 되잖아, 그지?
그것만 집어넣으면 되잖아, 그지? 관절의 각도를 최대한 좌우 맞춰놓고, 뭐 전후에 무게중심을 맞춰놓고, 그리고 근육이나 인대를 보고서 뭐 침을 맞던지, 뭐 물리치료, 부항, 뭐 약침, 매선 이런 것도 하는 거죠. 그리고 그렇게 한 다음에 그 다음에 운동까지 하면 훨씬 좋겠죠. 그래서 요가 강사, 필라테스 강사, PT 트레이너 이분들은 효과가 훨씬 아니, 취소. PT는 아니야. 생각해보니까 요가 강사나 필라테스 강사는 분명히 굉장히 빨리 좋아져요. 근데 PT 트레이너들은 교정 속도가 느려. 일반인들보다 훨씬 느려요. 다만 좋은 거는 근육량이 워낙에 많은 상태로 오는 경우가 많아가지고 되게 힘들긴 한데 교정을 해 놓으면은 한참 걸리겠지만 남들보다, 일반인들보다 훨씬 더 오래 걸리겠지만 교정을 해 놓으면은 그 다음에는 잘 돌아오지 않더라고. 그러니까 일반인들 같은 경우에는 운동을 잘 안 하고 있으니까 근육이 적으니까, 그러니까 맞춰놔도 나중에 좀 자꾸 이상한 행동을 하고 그러면은 점점 좀 다시 안 좋아지기가 쉬운데, 근데 트레이너들은 그런 경우가 별로 없더라고. 근육이 버텨주거든. 자, 이제 봄이고 여름도 다가오고 있고 엔데믹도 다가오고 있죠. 그래서 뭐 헬스클럽도 다녀보고 뭐 홈트레이닝 한다고 스쿼트도 해보고 런지도 해보고, 그런데 맨몸으로 하는 운동인데도 불구하고 자기 체중만 이용하는 건데도 불구하고 골반의 느낌이 뭔가 되게 이상하다. 설명을 명확하게 하긴 힘든데 뭔가 좀 이상해. 힘도 좌우도 좀 뭔가 다른 것 같기도 하고 뭐 삐딱한 것 같기도 하고. 그러면은 지금 다니고 계신 체육관 그 옆에 거기 가서 치료도 좀 받아보고 교정도 해보고 조언도 받아보고 그러면서 좀 해보세요. 운동도. 이왕에 운동할 거 조금 더 효율이 높아지면 조금 더 낫지 않을까? 아니면 전에 그 국대 트레이너분 얘기처럼 극한으로 그렇게 하시면 돼요. 그렇게 하셔도 된대요. 줘봐. 다시. 한 번 더. 이런데 좀 아파.
안 돼.
그것만 집어넣으면 되거든, 그지? 그러니까
안 돼.
그것만 집어넣으면 되거든, 그지?